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. 여기에 지금 그 시금치를 심으려고 지난번에 이제 이 주 전에 석회고토하고 퇴비를 이제 어, 시비를 했습니다. 시비에서 이 주가 지나서 지금 이제 이렇게 흙을 다시 복구한 다음에 어, 고를 타고 시금치 씨앗을 파종하려고 합니다. 흙이 좋으니까 지렁이들이 살고 있습니다. 여기다 이제 고를 타가지고 시금치 씨앗을 뿌리면 잘 자라서 겨울에도 이제 시금치를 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시청자 여러분께 어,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또 테스랑으로 판판하게 이제 작업을 이렇게 해줘서 어, 시금치를 심을 수 있도록 씨앗을 파종하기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칼라가 분홍색입니다. 분홍색. 분홍색인데 이렇게 씨앗은 좀 굵습니다. 굵어서 이렇게 줄뿌림으로 하다 보니까 아주 조금 남았습니다. 조금 남았는데 이 부분은 이제 좀 부족한 부분 같은데 좀 더 넣어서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남도 시금치 씨앗을 한 봉지를 다 살포했습니다. 씨앗을 이렇게 흙 줄뿌림으로 이렇게 씨앗을 뿌렸습니다. 분홍색인데 아주 어, 감촉이 따끔따끔할 정도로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이제 뿌리고서 요걸 갖다가 살짝 살짝 손으로 이렇게 덮어주면 파종 작업이 끝납니다. 이렇게 하기 때문에 뭐 두껍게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뭐 씨앗을 갖다가 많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살짝 살짝 이 흙을 덮어주는 식으로 이렇게 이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좌우의 흙을 갖다가 섞어서 주면 다 파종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. 지금 이제 심어 가지고 이게 가을에도 먹고 또 겨울에도 어, 이 시금치를 아주 신선한 시금치를 어, 먹을 수 있는 그걸 하기 위해서 지금 요때 이렇게 시금치를 심는 겁니다. 깊이 뭐 흙을 너무 많이 묻지 않고 살짝 살짝 덮어 가지고 작업을 하면 바로바로 작업이 끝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남도 시금치 씨앗을 파종 작업을 완료했습니다. 이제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일 한글날인데 싹이 나고 가을에 이제 한번 이렇게 솎아서 먹고 또 겨울에도 겨울 나름대로 시금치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파릇파릇한 시금치를 이렇게 채취해서 유기농 시금치를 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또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